잃어버린 외가 가은 서비아. 구름도 쉬어가는 유월의 향기, 육이오 힘겨운 역경의 휘몰이, 천사처럼 여린 가엾은 얼굴, 착한 심양 붉은 무리들에게 매를 맞고 골병들어 <clears throat> 매형은 경찰이다 하고 공개 처형당하고 내 외삼촌은 함께 있었다고 가혹한 매질 매독이 퍼져 삼 일 만에 삼 대 독자 이슬로 사라진다. 내가 태어나기 전 외삼촌은 어린 소년, 이름 석자 묘지도 없다. 핏줄 하나 남기지 못한 삼 대 독자 저 붉은 무리들에게 짓밟혀 이씨 가문 대를 걷어냈다. 얼굴도 모르는 외조부님 두 분 멍든 가슴 시름시름 화병이 되어 젊으신 날 두 분 영면하시다. 잃어버린 친정집 어머니 눈물 훔칠 때 종달새 휘젓는 신록의 유골 멍울진 나라, 빗물 눈물 장미 꽃잎이 떨어지던 날 같이 우시다.